안녕하세요. 경제를 말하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예고 드렸던 대로 3D 패키징에 대한 내용들을 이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5D 방식이 인터포저라고 하는 특수한 매개물 위에 횡으로 칩 다이들을 배치하는 방법으로 이루어지는 패키징이라고 한다면, 3D 방식은 인터포저의 도움을 받지 않고 로직 블럭과 메모리 블럭을 위로 쌓아 올리고 실리콘 관통 전극인 TSV를 통해 서로를 연결함을 통해서 각 칩 간의 연결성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킨 최첨단 패키징 방식이에요. 건물을 지을 때 2.5D 방식은 굉장히 넓은 면적을 활용해서 낮은 층고로 꽤 넓은 면적을 사용해서 다양한 기능들을 이렇게 몰아넣은 그런 구조의 빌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반면에 3D 패키징 같은 경우에는 넓게 퍼져 있었던 건물의 기능들을 모두 다 수직으로 쌓아 올려서 높게 올리는 방식입니다. 대형마트 같은 넓은 공간을 만들 것이냐, 아니면은 마천루와 같은 높은 공간을 만들 것이냐의 차이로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높은 고층 건물로 쌓아 올릴 경우에는 계단을 통해서 갔다가는 다리가 남아나질 않겠죠. 바로 고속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사람들이 오가게 될 것입니다. 만약 오가는 사람들이 데이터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렇다면 이 데이터를 이동시켜주는 엘리베이터는 TSV 관통 전극이 될 거예요. 바로 이러한 개념이 3D 패키징의 기본적인 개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자, 이러한 3D 패키징이 각광을 받고 있는 이유는 아무리 인터포저의 대역폭을 향상시키고 소재를 혁신하고 두께를 줄인다라고 하더라도 결국에는 이 데이터가 인터포저라고 하는 매개물을 통과해서 메모리로부터 로직 다이로 가게 되거든요. 이런 구조 때문에 데이터 소실이 발생할 수도 있고요. 데이터 이동 간에 비효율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AI 연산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신속한 데이터의 처리가 핵심인데, 인터포저를 거쳐가면서 찰나의 순간이라도 비효율이 발생하면 AI 처리 성능이 살짝이라도 떨어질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게다가 인터포저가 감당할 수도 없을 만큼 큰 대역의 데이터가 인공지능의 구동을 위해서 오가버리게 되면 2.5D 패키징으로도 비효율을 겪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초거대 AI가 각광을 받기 시작하면서 반도체 제조사들은 무엇인가 매개물, 그러니까 인터포저를 통해서 데이터를 전송하는 방식이 아니라 칩 간에 직접적으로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것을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대안으로 각 칩 다이를 수직으로 쌓아 올리고 이를 관통 전극인 TSV로 직접적으로 연결하는 방법을 고안하게 되었는데요. 이것이 바로 3D 패키징이에요. 2.5D 패키징으로도 퍼져 있던 여러 칩 다이들을 interposer 안에 한데 묶어서 패키징함을 통해 칩셋 전체의 크기를 효과적으로 줄일 수가 있었습니다. 이 칩 따로 저 칩 따로 따로따로 배치하면서 마더보드의 공간을 굉장히 넓게 차지하고 있었던 각 반도체 칩 다이들을 한데 묶어서 하나의 칩셋으로 만들어낸 것이기 때문에 확실히 공간 절약이라는 이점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사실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2.5D 패키징을 통해서 interposer 위에 모아놓으면 확실히 칩의 크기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가 있지만 3D 패키징을 통해서 횡으로 배치되었던 칩 다이들을 모두 적층하여서 위로 쌓아 올리게 되면 칩의 크기를 더욱더 작게 줄일 수가 있는 이점도 더불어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이 외에도 3D 패키징에는 여러 가지 장점들이 존재를 하는데요. 잠시 이에 대해서 살펴보자면요. 이 3D 패키징은 칩의 높은 성능을 담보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확실히 2.5D 패키징도 로직 다이와 메모리 die 사이에 간격이 획기적으로 줄어들기는 했지만 어쨌든 interposer를 거쳐서 가야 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생겨나는 병목 현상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어찌됐든 3D 패키징은 로직 die 위에다가 메모리 다이를 쌓음을 통해서 메모리 다이에 있는 데이터들을 직접 로직 다이로 직배송을 하게 되니까 훨씬 더 효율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칩의 높은 성능을 담보하는 최첨단 칩이라든지 아니면 하이엔드급 AP 같은 경우에는 3D 패키징이 필수입니다. 또한 이는 다양한 칩을 수직으로 적층함을 통해서 연결거리를 좁힐 수가 있어요. 또한 이 TSV라고 하는 것의 또 다른 특장점은 뭐냐면 대역폭을 넓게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한 번에 많은 데이터를 통으로 내려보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TSV가 높은 대역폭을 지원하는 이유는 고감도 interconnect 기술을 통해서 데이터를 여러 비트로 쪼개서 전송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여러 칩셋을 그냥 적층만 한다고 해서 속도가 향상되는 건 아니에요. 아무리 많은 칩을 그냥 위로 적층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를 연결할 때 그냥 와이어 본딩으로 막 축축 늘어지게 그렇게 본딩을 해버리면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적층의 의미가 사라져버리는 겁니다. 핵심은 이 거리를 좁히고 입출력 단자에서 송수신되는 이 데이터의 양, 즉 대역폭을 확대하는 데에 있거든요.
그 대역폭을 확대하는 현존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관통전극인 TSV를 활용해서 3D 패키징으로 묶어버리는 거예요. 각 칩셋 간의 거리를 획기적으로 좁혀줄 뿐만 아니라 송수신되는 데이터의 양을 고감도 interconnect 기술을 통해서 획기적으로 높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성능 칩셋에 주로 사용되는 패키징 방법이 바로 이 3D 패키징입니다. 이 외에도 3D 패키징은 향후 칩셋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데에도 용이해요. 왜냐면 이게 적층 구조이잖아요. 업그레이드 하고자 하는 기능을 하는 칩셋을 한층 더 쌓아 올리면 되는 거예요. 물론 이미 제조된 칩을 뜯어다가 업그레이드를 할 수도 있겠지만 다음에 제조되는 칩에 기존 다이에다가 그 칩 하나를 더 얹어서 신제품으로 출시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막말로 이야기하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게 실제로 하고 있다는 얘기가 아니고요. 이렇게 3D 패키징은 칩의 수정이라든지 업그레이드 등을 더 용이하게 지원해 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3D 패키징은 시스템 수준에서 다양한 기능을 하나의 패키지로 통합을 하기 때문에 시스템의 복잡성을 줄이고 동시에 효율성을 증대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다양한 응용 분야에서 전자제품의 성능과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에 도움을 주게 되죠. 이러한 장점들로 인해서 3D 패키징은 고급 전자제품 분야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폰 AP에서 필수적으로 사용되고 있죠. 또한 모바일 기기, HPC 컴퓨팅이라든지 데이터 센터, 자동차, 의료기기 등등 다양한 응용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러한 2.5D와 3D 패키징에서 가장 앞서 있는 제조사는 뭐니 뭐니 해도 TSMC예요. 이건 뭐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TSMC는 애플의 SoC를 도맡아서 제작하면서 패키징 역량을 획기적으로 키우는 데에 성공을 합니다. 첨단 패키징 역량을 지속적으로 쌓아왔어요. 애플의 AP가 TSMC를 먹여 살리는 살림꾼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신기술을 재빠르게 적용하고 개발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해주는 엄청난 성장 동력이기도 해요. TSMC가 애플의 AP 물량을 전량 유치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TSMC가 자랑하는 팬아웃 웨이퍼 레벨 패키징에 있었습니다. 팬아웃 패키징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 입출력 단자 있지 않습니까? 이 I/O 단자가 칩세트 바깥으로 넓게 배치되도록 패키징을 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면은 입출력 단자의 수가 늘어나면서 대역폭이 확대되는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입출력하는 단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데이터의 수송량도 많아지기 때문에 이것을 계기로 해서 칩셋의 성능 자체가 업그레이드 될 수가 있는 것이죠. 가장 중요한 특징은, 자, 이렇게 팬아웃으로 이제 패키징을 하는데 이것을 어디 위에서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이제 웨이퍼에서 반도체 제조가 끝나게 되면 절단을 하게 되잖아요. 이 절단을 하고 난 다음에 PCB라고 하는 기판에 붙이는 작업이 있어야 되는데 TSMC에서는 PCB 기판 위에다가 완성된 칩셋을 결합하는 패키징의 단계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웨이퍼 위에서 패키징까지 해버리기 때문이에요. 대단하죠. 이게 바로 팬아웃 웨이퍼 레벨 패키징이에요. 이런 웨이퍼 레벨 패키징은 칩셋을 PCB로 옮겨서 패키징하는 수고를 덜 수 있기 때문에 PCB 비용을 절감하는 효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동시에 이 I/O 단자를 칩셋 바깥으로 넓게 확보하는 팬아웃 기술로 인해서 입출력 단자의 수를 획기적으로 늘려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칩셋의 성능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다는 장점도 존재하죠. 아까 설명한 그대로입니다. 반면 TSMC가 이렇게 팬아웃 웨이퍼 레벨 패키징에 집중하고 기술을 고도화시키고 있던 시점에 삼성은 어떤 선택을 하느냐? 이론상으로는 더욱 진일보한 패키징 방식을 도입하기에 이릅니다. 이것이 뭐냐면은 팬아웃 패널 레벨 패키징이에요. 웨이퍼 레벨 패키징이 둥근 웨이퍼 위에 패키징하는 칩을 이렇게 배치를 한단 말이죠. 그렇게 되면 웨이퍼는 곡면이기 때문에 버려지는 부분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버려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비효율이 발생한다고 보아도 과언은 아닐 텐데요. 삼성전자는 사각형의 패널 위에 완성된 칩셋을 배치하고 이를 팬아웃으로 패키징하는 방법을 택합니다. 이를 통해 버려지는 부분을 최소화할 수가 있게 된 거예요. 물론 이 팬아웃 웨이퍼 레벨 패키징보다 팬아웃 패널 레벨 패키징이 좀 더 진일보한 기술로 평가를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패널 레벨 패키징에는 몇 가지 문제가 있어요. 그 중에 가장 큰 문제, 그리고 삼성이 가장 고전했던 문제는 무엇이냐면 패키징의 모판이 되는 이 패널이 패키징하는 과정에서 뒤틀린다는 점이었어요. 뒤틀림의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수많은 연구 인력이 팬아웃 패널 레벨 패키징의 완성을 위해서 매달렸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패널 뒤틀림 이슈는 해결되지 않은 상황이에요. 이에 따라서 삼성전자도 이제는 패널 레벨 패키징도 계속 하기는 하지만 이와 더불어서 웨이퍼 레벨 패키징도 동시에 도입하겠다라고 올해 초에 밝혔죠. 그래서 이 둘의 패키징 싸움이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지켜보아야 하지만 아직까지는 TSMC가 굉장히 많이 앞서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삼성은 어찌 보면 이 패널 레벨 패키징에 너무 많은 시간을 허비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하는데요. 물론 더 진일보하고 더 많은 생산성을 담보할 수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매달려야 된다라고 보기는 하지만 너무 힘을 쏟다 보니까 시장의 요구에는 유기적으로 대응하지 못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물론 이거는 저만의 개똥 철학이지만 말이죠. 자, 어찌됐든 오늘은 간단하게 그 3D 패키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TSMC와 삼성전자의 웨이퍼 레벨 패키징 그리고 패널 레벨 패키징의 차이에 대해서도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자, 이 어드밴스드 패키징이라고 하는 분야는 제가 알려드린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광범위한 개념이에요. 이를 다 소개하기에는 제 지식도 너무 부족하고요. 또한 지금까지 올려드렸던 영상에도 아마 틀린 것 투성이일 겁니다. 죄송하게도 제가 공부할 수 있는 한계가 여기까지라서 너무 죄송하긴 한데 여러분께 최대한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공부하고 있다는 사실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제를 말하다였고요. 기회가 된다면 하이브리드 본딩에 대해서도 좀 공부하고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경제를 말하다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